이게 사진으로는 좀 누렇게 나와.
이게 잘 안 나올 거야.
이거 그린 거야?
그린 거지 그러면. 가볼까 다오? 출발. 얍. 더 크게 얍. 가자. 다오랑 아빠랑 가봅시다. 엄마 어딨지? 어딨지? 가봅시다. 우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오페라 가르니에 가죠? 우와, 여기 있네.
얘 눈이 너무 눈이 너무 갔어 얘가.
다오야, 일어나봐. 일어나서 저것 좀 봐봐. 일어나서 이걸 봐.
호야, 눈을 떠. 왜 눈을 못 뜨니? 여기까지 데려왔는데 왜 눈을 못 뜨니?
우와, 이것 봐. 여기서 다 저를 사진 찍네. 그 중국 올라가 보자. 다오는 자고 있지만. 야, 이거 어마어마하구만. 무슨 공연장에 돈 내고 들어오나 했더니 진짜 어마어마하게 만들어놨네. 자, 나는 여기 공연장에 무슨 돈 내고 들어오나 했거든? 그럴만 하네. 이거 10유로밖에 안 해. 10유로밖에 안 해. 여기는 고프로로 잘 안 찍힐 것 같긴 한데, 이게 고프로로 찍으면 실내라 가지고 다 흔들리기밖에 안 나오더라. 엄청 흔들려서 나올 거야. 이런 곳에서 우리 다오는 잠만 자고, 우리 다오는 잠만 자요. 우리 다오는 잠만 자요. 입 벌리고 자고 있어요. 입을 닫아줄게요.
우리 다오가 드디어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 다시 또 자네.
모자가 소라게가 됐어.
또 자네.
모자가.
우리 다오 또 자네. 여기까지 와서. 일어났다. 일어났다. 다 이것 봐. 다 위에 봐 이거. 이거 엄청나지? 어마어마하지 이거. 다 위에 봐. 위에 봐봐 위에. 잘 거야? 응. 알았어요. 들어가 보자. 아, 저 위에 있나. 이 샤갈의 꿈의 꽃다발이에요, 다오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꿈의 꽃다발이고 나발이고 저 다오는 꿈의 나라로 가고 싶어요? 고구마 줄까요? 알았어, 고구마 달래. 다오야, 고구마 줄게요. 이제 일어났어요, 우리 다오. 위에 봐봐요.
너의 고구마.
높아, 높아. 높아.
가자,
우와. 알았어, 가자, 가자. 네. 이 누구예요?
가자.
알았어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엄마 오면 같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뭐죠? 가자. 알았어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응. 뭐가 재밌어요? <laughs> 하나도 안 봤으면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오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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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다오 나가자. 다오 나가자. 고구마 먹고 있어요?
극한 고구마를 밀어넣고 있어.
갑시다. 이제 라파예트 백화점 가서 밥 먹으러 갑시다. 다오 비둘기.
비둘기.
다오야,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심기가 또 불편해요, 우리 다오는. 그러면 저기 한번 옥상 한번 올라갔다가 와볼까요? 라파예트 옥상 오면 요게 딱 보이지. 다오야, 우리 아까 여기 있었어. 오페라.
저기 에펠탑인데 다우야 잘 안 보인다.
그러게.
그지 다우야? 젤리 줘요?
시드니 때는 어허.
젤리
다오, 아빠한테 그러면 젤리 안 줘. 아빠한테 그러면 젤리 안 줄 거야.
젤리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해야지. 손.
입에 다 나왔는데.
손. 이따가 또 줄게.
좋아하는 토끼.
이거 이쁘다.
토끼, 토끼, 다우 토끼.
미피야, 얘 이름은. 아야.
저것도 이쁘다.
이쁘다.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다. 방 한 켠에 이렇게 무드등으로 이렇게 딱 해놓으면. 내 책상 자리에 이거 놔두고 싶다. 이게 제일 이쁘네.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다. 이거 파리가 없어. 방문에 이렇게 해놔도 이쁘겠다. 방문에 하나씩. 우리 갔던 데 하나씩. 맞아, 아니야. 이제 내려갑시다. 어린 왕자. 다우야, 어린 왕자 다우 책 읽어봤어요?
우리 다오가 엄마.
엄마. 초콜릿샵. 안젤리나 밤잼. 이거 사야 돼. 트러플 이건 것도 되게 괜찮다. 헉! 이거 아닌가? 사야 된다고 한 게? 트러플 마요네즈?
그거 맞는 거 같은데?
그지? 저거 감자칩 졸라 맛있대.
어, 맞아. 나 저거 봤어.
살까? 자, 프랑스식 비빔밥. 고추장이 하나도 안 매워요. 다 먹는데 고추장을 다 비벼버렸네.
괜찮아?
자기는 괜찮겠지, 다.
매워 보이진 않아.
아니, 고추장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참기름을 엄청나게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고추장이 아니라 참기름을 같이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약간 튀긴 과일도 넣었네.
아, 이거 앞치마.
맛있긴 하네.
맛있어. 그리고 다오가 먹기에도 부담스럽지가 않아. 오호.
맛있는데?
어, 진짜 맛있는데?
얘 여기 바닥 한번 굴러서.
오.
괜찮아? 자, 타? 유모차 타기로 했지? 걸어간다고?
다오는 넘어져서 울고 있지.
눈물 안 두고.
엄마가 제대로 안 잡아서.
와, 이제 얘가 뒤로 넘으니까 내 힘보다 더 세, 얘가.
애기를 제대로 잡고 있어야지. 다오 괜찮아요?
괜찮지?
고래다, 고래. 어? 삼성이네? 다오 뭐 먹고 싶어요? 다오 골라봐요.
어, 알토.
이거 개별 구매가 안 되나? 이거 노란색 이거 먹겠다고?
아니, 알토.
알토? 알토가 뭐야?
여기 캐러멜.
캐러멜 and. 어이, 아빠 손 잡자. 아빠 손. 이놈 자식. 그거 들고 갈 거예요? 그게 뭐예요? 뭐 알고 들고 가는 거예요? 이거 아빠 들게.
그래, 다오가 들어.
아빠 들게. 지금 먹어야 되는데.
저쪽 가서 먹어.
다오야, 그거 다오가 들기 너무 크지 않아? 아빠 들게요.
아니야, 간신히 바닥에 안 끌려. 가자.
갑시다. 아빠 끌게요. 다오 잘 챙겨.
아, 엄마 손 붙잡고 가자. 화장실 가자.
다오야, 저거 뭐예요?
다오는 지금 빵 안 먹어 이러는데.
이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 사진 찍으려고?
저기 봐봐.
이게 백화점이에요.
엄청 번쩍번쩍하지? 나 봤다는데?
이제 갈까? 와, 이걸 다 줄 서서 찍으려고 하는 거야?
어, 빵 먹으러 가자.
아이고, 가자.
빵 먹으러.
가자. 너무 복잡하다, 너무 복잡하다.
귀엽잖아. 여기 아닌데? 잘못 왔어, 왜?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아, 휴게소리 어디 있을까?
어딨나?
어딨나?
화장실을 못 찾고 있어.
다오야, 근데 우리 시간을 많이 지체돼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이쪽에 있나 봐. 근데 얘도 다리 아파.
아, 아빠가 들까? 무거워? 무거워요? 아빠 들어요? 알았어. 팔 아팠어요?
다리 아팠을 때 팔.
이거 마카롱 산 거 든다고 팔 아팠어요?
팔이 아팠어? 팔이 아팠어. 왜 이렇게 이쁘니 너는?
다오 그러면은 빨리 가서 기저귀 갈고 가자.
이제 이거 유모차 탈까? 안 된다고? 팔 아팠는데? 팔 아팠는데 유모차 안 타는데?
자자자자, 이거 아빠 뜯어줄게. 여기 위에 거는. 자, 다오가 여세요. 이것도 여세요. 이것도 열어야죠. 어이구, 다 떨어졌네. 다오야. 다오가 들고 와서 다 떨어뜨렸어요. 아빠.